친구야, 너 혹시 성장판이 닫히면 키 안 큰다는 말 들어봤지? 그 말 진짜야. 오늘은 성장판이 뭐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딱 정리해줄게. 성장판 자극에 좋은 운동은 줄넘기, 전신에 자극을 주고 다리 성장판에 자극을 줘. 농구나 배구, 점프 동작으로 다리뼈 성장판을 자극시켜줘. 수영, 관절에 부담 없이 전신의 균형적인 성장을 도와. 스트레칭, 혈류 개선과 척추, 다리 유연성의 향상이 돼. 유산소 운동, 성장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줘. 성장판 발달에 좋은 음식은 달걀, 두부, 콩, 닭가슴살, 생선, 우유, 연어, 두부, 시금치, 버섯, 미역, 당근, 키위, 귤, 딸기, 사과, 육류, 해산물, 견과류. 핵심은 균형 잡힌 식단이야. 인스턴트, 탄산음료는 성장판의 적이야. 적. 성장판이 좋아하는 생활 습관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이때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나와. 그래서 여덟 시간 숙면은 필수야. 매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햇빛 쬐기, 비타민 D를 생성해 줄 수 있어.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성장 호르몬 분비를 방해해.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 균형 잡힌 체중 유지. 너무 말라도 너무 쪄도 성장판에 안 좋아.